이천이십이 년 블랙풀 프로페셔널 라이징 스타 챔피언
댄스계의 김연아, 한아름 선수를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빰빠람 빠람 빰빠람 빠람 같이 하면서 예.
어, 먼저 이번 블랙풀 대회에서 큰 성과를 거두신 우리 한, 한아름 선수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 축하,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 제가 이 소식 듣고 너무 가슴이 벅차고 진짜 기뻤어요. 지금도 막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 아, <laughs> 어, 진짜.
정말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어,
어,
야.
진짜 그랬어.
어, 어떡해.
응.
어.
왜 오빠도 같이.
아, 울지
어,
아, 예, 아, 아, 죄송합니다.
마.
천사들이야.
근데 진짜 그랬어.
어, 천사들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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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죄송합니다.
이거 올려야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네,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먼저, 물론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우리 한아름 선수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안녕하세요. 땐맘 땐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저는 프로페셔널 댄서 한아름입니다.
네. 음.
<laughs>
네.
음.
자, 우리 한아름 선수 한국에 언제 도착하셨나요?
지금 한 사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아.
사 일 정도 전에 도착했습니다.
어, 그러면 약간 시차 적응이 좀 안 되셨겠다, 아직까지.
맞아.
예.
네. 오늘도 좀 잠을 설쳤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잠을 좀 못 잤어요.
음.
그러셨구나. 그렇지. 컨디션은 그럼 조금 안 좋으신?
괜찮, 네, 괜찮았습니다.
아, 괜찮아요?
네,
어.
오,
음.
네, 네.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어, 분위기 좋고요. 네.
분위기 좋아.
영국에 우리 그 메이저 대회가 삼 대 메이저 대회가 있죠.
그렇죠.
예. 일월에 번무스에서 열리는 유케이 대회, 그리고 오월에 지금 우리 한아름 선수가 뛴 블랙풀 페스티벌,
이렇게.
예.
그리고 시월에 열리는 인터내셔널 챔피언십. 예, 이렇게 메이저 대회가 삼 대 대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블랙풀 대회는 이 댄스 매니아 분들의 로망, 어, 그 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죠. 음, 음.
예. 근데 그 대회에서 우리 한아름 선수가, 어, 프로페셔널 라이징 부분에서 챔피언을, 어, 따내셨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예. 근데 그 대회에서, 아, 이번 대회에 내가, 아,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챔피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혹시 이런 생각 혹시 하셨나요?
그런 생각은 딱히 안 했고요. 그러니까 예상은 못 했는데 그냥 가서 아, 제대로 안 하면은 더 채, 아, 후회할 것 같아서 최선을 매 라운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예.
네.
어, 그러셨구나.
음.
그럼 이번에 좀 라운드를 몇 번 정도 뛰셨을지?
그래서 처음 뛸 때는 이제 칠 라운드 경기라서 이제 스-,
어.
아.
스타가 없기 때문에 첫
음.
네.
라운드부터 첫 데뷔라서 뛰었습니다.
야, 칠 라운드.
어, 저희도 뛰어봐서 알잖아요.
네.
그, 와, 그 블랙풀이 또 음악이 굉장히 깁니다.
예.
와, 칠 라운드 뛰시면 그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맞아요. 예.
그쵸? 와.
아야.
진짜. 그러면 챔피언이 호명되었을 때? 그때 약간 기분이 어떠셨어요?
이제 시상식이 시작되었는데 원래 저희 말고 이제 다른 라틴 부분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라틴을 호명을 한 줄 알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냥 긴장은 됐지만 저희 순서인지 모르고 이제 기다리고 네.
아, 순서를 모르고 있었구나.
아, 그럴 수 있지. 그치. 라틴 호명도 하고
어,
네.
하니까.
어,
어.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제 파트너가 이제 듣고 아 저희라고 저희 저희
어,
어,
불렀다고 해가지고 어 그러냐고 해가지고 막 놀래서
어, 음.
갑자기.
뛰어나갔습니다.
아, 이런 비하인드가.
아, 이런 비하인드가 있다니.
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아, 지금 내가 그 자리에 함께 못한 게 너무 아쉬워.
음, 네.
진짜. 그, 크, 진짜.
그러면 그때를 한번 우리가 기억을 되새기면서 한번 재현을 한번.
아, 좋습니다.
아, 예.
재현, 재현 들어갑니다.
예,
제
재현. 자, 재현.
재현.
자, 최경쌤 목소리 좋으시니까 다 가시고요.
예. 아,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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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블랙풀 페스티벌 프로 라이징 챔피언.
저희 아니에요.
어, 어, 라틴, 라틴이에요.
<laughs> 이렇게 이러고 있었어요.
어, 그래.
모르고
그
라틴이에요. 지금
있었어, 모르고 있었어.
라틴이구나.
아니에요.
어, 어, 라틴.
이랬는데.
라이징 챔피언 알렉스 and 아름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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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이런 상황.
아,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아,
British Professional Rising Stars Ballroom Competition into first place by being placed first in all four dances. Number forty-one, Alex Plant and Leanne.
그랬구나. 야, 그랬구나.
아,
아, 네.
우리 몰랐네. 그쵸? 또 이런 비하인드가 있었네요.
그러니까요.
오, 그러면 이번 블랙풀 경기에서 알렉스 선수랑 파트너십이 그동안 이제 대회 뛰신 거에 비해서 좀, 어, 좀 달랐는지.
긍정적으로 좀 푸시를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러니까 좀 즐기자는 마음도 많았고요.
음,
그러니까 같이 프로를 또 이제 처음 뛰어서
음,
음,
좀 뭔가 결단을 하고 또 열심히
네네. 와.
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우리 그 알렉스 선수와 함께 그 프로페셔널 준비하시면서 아, 특별히 이 알렉스 선수와 나와 아, 이것만큼은 다른 선수들과 좀 비교가 되는 뭔가 우리만의 어떤 장점을 어,
네. 음,
음, 음,
보여주겠다라고 한 그런 부분이 있었다면.
그 약간 매 순간 어, 관중들이 좀 재미있을 수 있게 준비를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래서 퍼포먼스가 뭔가 너무 일률적이지 않고
아, 음.
어,
어, 어, 이 다음엔 무슨 루틴을 하지? 뭐 이런 동작을 하지? 표현이나 이런 걸 좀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음, 어,
오, 그러셨구나.
네, 네.
그러면 보시는 분들은 되게, 그렇지, 재밌고, 그 에너지, 그렇지.
그치. 눈을 뗄 수가 없겠지. 계속 시선이 가게끔.
어, 침도 약간 살짝 흘려주고, 어, 그치, 그치.
어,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랬구나.
어, 어. 자, 이제 우리 한아름 선수의 어린 시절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음.
어, 댄스를 언제 시작하게 되셨죠?
저는 저도 기억이 좀 잘 안 나서 부모님한테 여쭤봤어요.
음.
근데 다섯 살 때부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와, 진짜 다섯 살.
네. <laughs>
진짜 어렸을 때부터 하셨구나.
음, 어,
알렉스도 뭐 일곱 살 때 시작했다고 네, 저도
어,
오.
들었어요.
우리 알렉스 선수보다 더 이제 일찍 시작했다는 자부심?
어, 일찍. 어, 어, 예.
네, 네, 알렉스 선수가 되게 제 럭키 가이.
어,
아,
네, 우리
어,
<laughs> 그런가요?
한아름 선수 같은, 네, 아름답고 춤도 잘 추시고
아,
어.
이런데 진짜 럭키 가이죠.
어,
그쵸? 또 요즘에 K, 우리 코리아 난리 났잖아요. 어,
그렇죠.
아, 네.
그렇죠.
K-팝 난리 나고 이제 우리 한아름 선수 때문에 K 댄스 스포츠.
예. 음. K-댄스.
자, 난리 납니다.
K-댄스 들어갑니다.
예, 난리 납니다.
예, 맞아요.
예, 난리 나요. <laughs> 네.
예.
아, 그러면 댄스를 하게 된 배경이랑 그 이유 같은 게 좀 궁금해요.
음.
이제 저희 부모님이 댄스 프로페셔널 선수셔가지고,
음.
그렇죠. 우리 유명하신 우리 한영수, 최영자
네.
최영자 선생님, 네.
선생님. 네.
네, 그 영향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그러셨구나. 네.
그 하이 클래스, 그 월드 클래스 선수들의 그 자기 관리는 완전 끝판왕이잖아요.
그렇죠.
예.
진짜 완전.
이 자신만의 어떤 특별한 우리 그 한아름 선수의 관리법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음, 저는 좀 약간 계획이 있어야지 좀,
음.
아, 계획형.
그렇지.
네,
음.
어,
계획이 있어야지 좀 하루가 좀 알차는 느낌이라서
어,
음.
좀 계획대로 움직이려고 많이 해요. 네.
아, 음.
그래서 하루 스케줄이나 이런 거를 좀, 좀
음.
그럼 미리, 미리 그러면 어떤 계획을 짜놓고 그거에서 따라서 이제 움직이시는.
철저히 하려고 합니다. 아, 네, 약간 그런 편이에요.
어, 어,
오, 그러시구나.
네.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저는 어렸을 때 이제 발레를 했잖아요. 그럼 발레를 하는 사람들은 이제 살을 몸매 관리하기 위해서 막 다이어트도 많이 하고 막 그러는데 우리 한아름 선수는 뭐 식단이나 이런 조절을 하시는지 아니면 그냥 먹고 싶으면 드시는지 이게
오, 네. 아, 예, 예. 네.
음, 음,
좀 궁금합니다.
아,
네네네.
음.
어, 저가 체질적으로 좀 살짝 살이 안 찌는 그런 운이 좋은 케이스도 있는데,
오,
진, 와, 진짜 최고, 최고, 최고의 로망.
모든 사람의 로망.
네, 그렇죠.
아, 예.
근데 또 운동을 하면 또 의외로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저는
아, 그러면 또 맞아, 힘들지.
아,
오히려 반대로 좀 잘 먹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응. 아, 맞아요.
음,
저도 진짜 사실 그랬어요. 저 선수 시절에 너무 빽빽해가지고 막
네, 네, 어,
음,
선생님들이 왜 이렇게 안, 안 먹냐, 먹어야지 이러면서 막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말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또 한편으로 스트레스였어요.
네, 네,
어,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오, 그러시구나.
어, 음, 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한 게 어느 분야에서든지 그 베이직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쵸?
아, 네.
예, 베이직이 정말 중요한데 우리 한아름 선수는 베이직을 얼만큼 그리고 얼만큼 철저하게 어떤 방법으로 조금 연습을 하셨는지 되게 궁금해요.
음,
베이직, 베이직은 지금도 연습하고 있어요.
네.
네,
어,
바로 이거 들으셨죠?
네. 한, 항상 그 연습 전에 뭐 워밍업이나 이런 걸로 한 항상 네, 연습을 합니다.
음, 음,
역시 챔피언은 달라, 맞아.
음.
그래, 챔, 그래서 약간 좀, 어, 나 베이직 다 뗐다.
음.
이제 이렇게
음.
아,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네.
베이직은 떼는 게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끝이 없고, 베이직은 반복에 반복.
네. 음.
그래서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쩐, 예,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음.
네. <laughs> 그러면, 네. 그러면 약간 우리 댄스 하시는 분들 궁금하잖아요.
역시. 음.
네.
베이직 어떤 걸 제일 많이 중요시 여기시면서 하시는지.
음. 어, 궁금하다.
뭐 예를 들면 뭐 박스 스텝을 하신다
어.
아,
아니면 뭐,
음.
네.
뭐, 네.
기본적으로 이제 박스 스텝을 하고요.
네, 아, 역시
음.
네.
박스 스텝.
그다음에 reverse turn, natural turn을 섞어서 같이 합니다.
음.
맞아요.
네.
진짜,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예.
와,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그 파트너인 알렉스 선수랑 언제 만났는지도 굉장히 궁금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알렉스 선수- 선수가 지금 아, 안 계셔가지고 막 궁금하실 것
예.
네.
같아.
네, 네,
예, 예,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예.
맞아, 맞아. 음.
어디 가셨죠? 예.
저희가, 아, 영국에 계십니다.
음.
아,
알렉스님은 영국에 계시고 제가 잠깐 한국에 나와서 네,
음.
음.
어, 음.
저 먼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구나. 그러면 최교훈 선생님, 아, 땜파.
음. 네.
아까 질문한 거 뭐였지?
어, 예.
네.
그래서 알렉스 선수가 우리 훈남이잖아요.
음.
어, 너무 잘생겼어요.
어, 맞아요. 저, 아, 진짜, 아, 너무, 맞아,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음, 어, 어, 어.
아, 네, 진짜 잘생겼어요. 네.
기현쌤이 잘생겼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여기서 또.
네. 네. <laughs> 어, 이거 어, 언제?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알렉스 선수하고 언제 만나게 됐는지 궁금해요.
어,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 구월쯤에 이제 파트너십을
어, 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네, 이루게 되어서 그때부터.
음.
음,
어, 음.
근데 아쉽게도 거의 일 년 정도 선수 생활을 하고 바로 코로나 때문에 좀 이 년 정도 네, 대기 아닌 대기 시간이 좀 있었어요.
아, 음.
음,
아,
네.
그러셨구나.
그렇구나.
코로나.
알렉스 선수와 처음 대면했을 때 첫인상.
아, 알렉스.
어,
알렉스의 첫인상은 굉장히 좀 자신감이 넘쳤고요.
예.
오,
오,
굉장히 야망이 있는, <laughs>
오, 야망이 있구나. 야망,
야망.
네,
그렇지.
아,
있는 그런 네, 인상이었어요.
오, 어,
네.
오, 그렇구나.
네.
그렇구나.
제가 알렉스한테도 물어봤어요.
음.
네, 알렉스가 제 첫인상은 좀 결단력 있고
오,
오,
원, 원하는 걸 아는 사람이라고 뭐 이렇게 말을 해줘, 문자를 줬더라고요, 저한테.
음, 음,
그래서 저도 또 그렇게 얘기를 듣게 돼서 좀 신기했어요. 제
어,
오,
첫인상이 어땠는지.
그렇구나.
그랬구나.
어,
근데 잘 보신 것 같아. 아, 결- 결단력도 있고, 어, 어.
진짜. 어, 원하는 걸 알고 반드시 그걸 이루어내는.
그렇지.
어, 음, 음, 네.
네, 바로 그거. 아주 알렉스 선수 잘 보신 거예요. 자, 럭키 가이. 네.
아,
오케이.
<laughs>
그럼 알렉스 선수랑 이게 파트너십을 맞추다 보면은 진짜 솔직히 갈등이 좀 생기잖아요. 저도 우리 땐파랑 대회 뛸 때, 아, 진짜 많이 피눈물 흘렸습니다.
맞아요. 음,
진짜. 예, 최 씨라서, 최 씨와 안 씨의 그 고집.
음, 음, 예.
그래서, 예, 진짜 많이 되게 힘들었는데, 그, 예, 그런 갈등을 어떤 방법으로 풀어가시는지도 되게 궁금해요.
음, 많이, 많이 힘들었어요. 예. 네. 음,
저희는 우선 약간 갈등이라기보다 좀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이야기.
아,
소통, 소통.
그러니까 네, 좀 약간 최적의 방안을 좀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어.
둘한테 잘 맞는.
음.
그리고 이제 항상 생각을 아, 상대방이 잘하려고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를 이제 안 잊고 있으면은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아, 전제하에. 대화를. 어,
아.
어차피 잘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음, 음.
음.
생각으로 네, 합니다.
진짜 지혜롭네요.
우린 왜 안 그랬을까?
그러니까. 지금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면은 이런 방법으로 제가 했으면은 더 좋았을 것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진짜. 지금 이제 현재 뛰고 계시는 이제 선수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네, 네, 네.
예.
오, 알겠습니다.
음, 어, 음.
감사하고요.
우리 한아름 선수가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되지만 지금의 자리에 있기까지 정말 아, 이, 너무 감사하다 하는 분이 한 분 계시다면?
음.
저희 부모님에게 제일 감사합니다. 네, 네.
맞아. 진짜, 네, 진짜.
이제 또 댄서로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서포트를 해주셔서
음, 네. 음,
진짜.
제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맞아, 맞아. 진짜.
음, 음.
아, 또 눈물이 또, 또 흐르죠, 또.
또 우리 땐맘이 눈물이 많습니다.
그쵸. 네, 눈물이.
예.
아, 원래 안 많았는데, 예, 좀 많아지더라고요.
어, 음,
<laughs> 자, 이제 그러면 좀 쑥스러우실 수 있는데, 부모님께 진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좀 영상 편지를 좀 짤막하게 하시면 어떨지.
음. 어, 너무 좋다.
예. 네.
어,
부모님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댄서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서포트 해주셔서 앞으로도 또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일 등 했어요. <laughs> 사랑해요.
저희도 이제 자녀가 있잖아요. 그, 그럼 진짜 우리도 이제 아들 둘이 있잖아요.
음, 음.
자녀가 잘 되면 그게 제일 기쁜 거거든요, 부모님은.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한아름 선수는 이미 부모님께 효도를 하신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예, 가장 큰 효도를 한 거죠.
진짜. 예. 그래서 아마 진짜 무엇보다 진짜 너무 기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예.
그리고 너무 착하고, 그냥 너무 또 예, 예쁜 것, 예쁜 건 당연한 건데, 예.
음, 너무 잘 컸어. 음, 어, 음, 음.
너무 잘 컸다. <laughs> 네.
<laughs>
아,
네. 그러면 이제 우리 한아름 선수의 앞으로의 또 더 큰 꿈과 비전과 목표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음,
아, 저희 목표요?
물론 많이 이루셨지만 더욱더, 예.
네, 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세계 챔피언이, 네.
할 수 있다!
그죠.
할 수 있다!
있다!
어, 그렇죠.
보겠습니다.
예.
예, 충분히 저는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예. 프로 라이징 스타에서 챔피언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꾸준히 쭉 지금처럼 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네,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열심히
음,
네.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한아름 선수를 보고, 어, 많은 우리 자라나는 꿈나무들이, 어, 이 댄스에 대한 이제 꿈을 가질 거예요.
그렇지, 댄스 스포츠. 음.
그러면 우리 자라나는 그 꿈나무들을 위해서 어, 조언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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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인적으로는 워낙 힘든 길이어서
음. 예.
맞아, 진짜.
선택을 할 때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정말 이게 적성에 맞고 좋아하시는 거라면은 열심히 최선을 끝까지 다해서 이루시길 바랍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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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진짜.
네.
예.
피겨스케이팅 같은 경우에도 김연아 선수가 그 챔피언을 해- 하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김연아 선수가 그 길을 이렇게 열어놓으니까 뒤에는 그 다음 아래 후배들은 좀 되게 쉽게 이제 가고 또 많이 또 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우리 한아름 선수가 우리 한국의 진짜 피겨스케이트계 김연아 선수신 거잖아요.
예. 음.
그래서 우리 한아름 선수를 보고 진짜 진짜 꿈을 갖는 이런 학생들, 선수들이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맞아요. 예. 음. 음. 많은, 그럼요. 예, 예.
네.
자, 오늘 자리에 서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으로 앞만 보고 달려왔을 우리 한아름 선수를 지켜보면서, 어, 앞으로 정말 계속해서 기도하고 응원해주는, 어, 팬으로서 오늘의 성과가 정말 가슴 벅차고 정말 기쁘게 다가오거든요.
음, 맞아요.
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우리 한아름 선수를 계속 응원하고 또한 많은 관심을, 어, 우리 댄스계 많은 분들이, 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진짜 오늘 진짜 많이 바쁘실 텐데, 그리고 시차 적응도 좀 얼마 안 되셨는데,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하고 싶다고 이렇게 요청을 드렸을 때, 진짜 흔쾌히, 네, 흔쾌히 이렇게 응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음.
저는 너무 이렇게 또 요청해
감사드렸고,
예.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음. <laughs> 예.
또 이렇게 겸손까지, 겸손함까지 겸,
예.
<laughs> 응원해
빠진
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겸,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진짜 계속 우리 한아름 선수를 위해서 정말 응원하고, 진짜 열심히 중보 기도하면서, 네, 저희들이 계속 쭉 팬으로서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음.
우리 한아름 댄스스포츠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 있어요.
어, 있어요. 예. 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한아름 댄스스포츠 치시면 유튜브에 치시면 그 채널이 나옵니다.
예. 음.
그래서 꼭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예, 부탁드리고요.
네.
음.
또 땐맘 땐파 티비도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인터뷰를 요청해 주셔서 네,
예. 어, 진짜 저희, 저희도 감사해요.
네, 저희도 너무 감사해요.
예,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우리 알렉스 선수도
알렉스 선수와 함께.
네,
네네네.
오시면 또 다음에 한번 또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